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저녁 실전사주반 시작을 할게요. 자, 시즌 12 오늘 565강입니다. 이 강의하고 요 다음 강의하고는 이 사주에서 시주의 역할이나 시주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해볼게요. 자, 근데 원래 뭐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꼽으라 그러면은 아무래도 월주와 일주의 관계겠죠. 이제 뭐 그 다음 순위가 뭐 일주와 시주의 관계, 그 다음에 뭐 연주와 월주의 관계, 그 다음에 이제 시주와 월주의 관계나 시주와 연주의 관계, 뭐 이런 순위로 갈 텐데, 오늘은 좀 시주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565강입니다. 제목은 통행세 받는 사주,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하는 구조. 제가 주로 사주를 푸는 방식은 주로 사주를 구조화해서 구조 분석을 해서 스토리텔링 만드는 방식을 저는 주로 이용을 합니다. 뭐 사주에 무슨 신살이 들어서 무슨 기운이 있고 이런 얘기 저 별로 안 하죠. 뭐 사주에 무엇이 용신이니 어떻게 써야 하고 이런 얘기도 별로 안 합니다. 이제 사주 해석하는 방식들은 아무래도 이 사주를 연구하거나 공부하는 선생님들마다 자기 스타일들이 이제 굳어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뭐 노래도 뭐 FM이 있나? 뭐 재즈는 재즈답게 부르는 거고 트로트는 트로트답게 부르는 거지. 재즈 부르는 사람한테 왜 트로트 같이 부르지 않냐? 뭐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잖아. 사람마다 자기 개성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주를 구조화해서 스토리텔링 하는 거죠. 이 스토리텔링은 일종의 이야기화 하는 거죠. 사주를 이야기화. 그래서 일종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뭐 비슷한 이야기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좀 유사한 이야기나 예를 들 수 있는 다른 이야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의 활용 사례 등을 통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갑니다. 저는 어떤 생각이 많이 드냐면 운명이라는 것도 결국은 뭐 이야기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영혼의 이야기다. 운명은 영혼이 만들어가는 이야기죠. 그렇죠? 우리가 미래를 궁금하게 생각을 하니까 명리를 공부하고 과거에 그 일들이 왜 일어났을까 뭐 후회가 될 때 명리를 공부하는데, 근데 이제 무엇보다 과거를 복귀하는 것보다는 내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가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뭘 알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미래가 좋아요, 나빠요 라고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고, 당신은 미래에 이런 스토리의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있으면 이게 어떤 게 더 선명한 거죠?
그렇죠. 후자가 훨씬 낫죠. 뭐 이거는 일 아니면 인데 이거는 스토리를 만들잖아. 대신 스토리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아, 뭐 그 스토리가 마음에 들면 좋은 거고 뭐 그 스토리가 마음에 안 들면 안 좋은 거고. 근데 뭐 오늘의 나는 마음에 안 드는데 뭐 10년 후에 나는 마음에 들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오늘의 나는 마음에 들지만 10년 후에 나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그 스토리가. 그러니까 그 스토리를 이야기로 들을 때는 어머, 좋아라, 기대된다 하는데 막상 그 스토리로 살아보니까 뭐 또 재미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뭐 좋다 나쁘다라는 이분법은 아무래도 현재 내가 처한 상황에 비해 좋아지는 건지 나빠지는 건지 뭐 그런 걸 보는 것 같은 거니까. 그래서 사주를 구조화해서 스토리텔링화하는 방식, 저는 이제 이거를 많이 권장을 해드려요. 뭐 다른 방식을 쓰라 그러면 못하겠어. <laughs> 모르겠어. 내 안에서 삐 하고 경고가 울려요. 그걸 사주라고 푸냐 막 이러면서 다른 방식으로 풀려고 그러면 잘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사주를 구조로 보는 방식, 그 다음에 이거를 이야기화하는 방식, 이제 이런 식으로 오늘 사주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통행세 받는 사주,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하는 구조라는 것은 이게 뭐 양간이냐 음간이냐 음팔통이냐 양팔통이냐 뭐 천을귀인이 있느냐 없느냐 뭐 해수가 있느냐 자수가 있느냐 지금 그런 거하고 다 무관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구조를 보면 되는 거야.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하는 구조. 그럼 이제 우리 머릿속에 사주에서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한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죠? 사주의 돈, 그러면 재성. 뭐 그게 또 식신 속에 들어있을 수도 있지만 뭐 또 관성 속에 들어있을 수도 있고, 뭐 관청의 돈을 따고 싶어요. 그러면 그게 뭐야? 껍데기는 관인데 지지에 재성을 달고 있거나 아니면 관청, 관성 안에 지장간으로 재성이 들어있거나, 그래서 관의 사업을 내가 맡아서 하고 싶어요. 그럼 관하고 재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내 돈을 문서 계약화하고 싶어요. 그럼 재성하고 인성의 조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인성 안에 재성이 들어있거나 아니면 재성 안에 인성이 들어있거나 뭐 그런 거 있죠. 옛날에 어떤 가수를 평론하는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 가수를 평가할 때 예쁜 사람 중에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중에 예쁜 사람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 그게 이제 예쁜 사람 중에가 겉을 감싼 거고 그 중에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인 거죠. 그 가수 평가할 때 그러던데, 그 가수 중에 그 둘이서 노래 부르는 가수가 있는데 여자분, 아 뭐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젊은 분. 맞아, 다비치. 맞아, 다비치. 있어요. 다비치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아, 맞아. 아, 예전에 그 다비치를 소개하는 방송을 잠깐 들었는데 그 다비치의 멤버가 두 명이 있는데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예쁜 애 중에 노래 잘 부르는 누구와. 이거 누군지 알겠죠? 맞아, 강민경. <laughs> 그 다음에 노래 잘 부르는 애 중에 예쁜 애. 그러니까 이제 그닥 예쁘지 않다는 거지. 노래를 잘 부르는 애들 중에 예쁘다라는 거와 예쁜 애들 중에서 노래를 잘 부르는 애, 그거는 못생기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성 속의 인성이냐, 인성 속의 재성이냐, 이거 사주 명리학으로 바꾸면 뭐 이런 표현과 같은 거예요. 자, 구조학으로 좀 볼게요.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하려면 돈은 재성으로 보고 다음에 사람은 당연히 비겁으로 보면 되겠죠. 그러면 내 사주에 돈과 사람이 들어있는데 그 중간에 일간이 껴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가장 직방이겠죠. 가장 빠르겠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구조가 뭐 시주에 있는 재성과 사회궁에 있는 비겁을 연결하든지 아니면 사회궁에 있는 재성과 시주에 있는 비겁을 연결하든지 이런 구조예요. 이왕이면은 합으로 붙으면 더 잘 되겠죠. 만약에 합이 아니라 형으로 연결돼 있으면 그걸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조정. 서로 이쪽에서 양보하고 이쪽에서 양보하고 뭐 때가 맞아야 되고 무슨 조건이 맞아야 되고. 충으로 붙어 있으면 갑자기 어느 날 한쪽이 무너지면 한쪽이 돈을 벌게 되었다. 뭐 이런 형태들이 되는 거고. 서로 연결성이 없더라도 제3자 합이라고 하는 3자합, 이 기운과도 합하고 저 기운과도 합하는 제3의 글자가 운으로 들어올 때 그 3자합을 통해서 서로 연결될 것 같지 않았던 돈과 사람이 연결되었다. 뭐 이런 형태 되는데 상시적으로 잘 연결되려면 둘이 합으로 가지고 있는 형태가 좋죠. 천간에서 합으로 걸려 있으면 공식적인, 드러나는, 표방하는 형태가 되는 거고, 천간에서의 합이 아니라 지지에서의 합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천간에서는 전혀 무관한데 이런 경우에는 비공식적인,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는 뭐 이런 식이죠. 아무개 건설과 아무개 은행이 서로 연결을 맺어서 아무개 회사의 건설공사에 아무개 은행이 돈을 대게 되었다. 근데 이거 외부로 드러나면 안 된다. 그럼 지지나 지장간에서 합을 하는 거고, 그거를 공표하였다, 뭐 공시하였다, 표방하였다, 뭐 대표화하였다. 이러면 천간에서 드러나면은 야, 그 건설회사의 돈은 다 그 회사가 되는 거 다 공표했잖아. 뭐 이런 식으로. 뭐 공개 연애면 천간이고 비밀 연애면 지장간이고 뭐 그런 거죠. 뭐 연애는 연애인데 공표는 안 했다. 그러면 그냥 지지로 연결된 거고. 자, 오늘 구조가 통행세 받는 구조예요. 어떻게 통행세를 받아? 돈과 사람을 연결 중개하여 통행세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죠? 돈이 필요한 사람과 돈을 가진 사람을 연결을 해주고 내가 통행세를 받는 거죠. 수수료 받는 거죠. 수수료 받는 거.
그러니까 서로 필요한 존재들을 연결해주는 수수료를 받는 업종. 이제 우리 주변에 그런 업종 많죠. 뭐 헤드헌터, 뭐 직업 소개소, 그 다음에 뭐 대출 중개인, 그 다음에 뭐 직업 상담이라든가. 네? 플랫폼도 돼요. 맞아요. 플랫폼. 저기 음식 배달해달라는 사람과 음식 배달해주겠다는 사람을 연결. 그렇죠? 어떤 물건을 팔겠다는 사람과 그 물건을 사고 싶다는 사람을 연결. 중고 물품을 팔겠다는 사람과 중고 물품을 사겠다는 사람들을 연결. 그런 것들의 연결을 중간에 일간이 차고 있을 때, 그러면 가장 유리한 구조들이 시주하고 연월주가 뭔가 합으로 연결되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시주는 나의 개인적 영역과 사회궁의 연주나 월주가 서로 천간이든 지지든 암합이든 합으로 연결될 때, 사회와 개인이 연결될 때 중간에 내가 껴있으면 거기서 내가 이득을 취할 수 있다. 같은 구조죠. 이제 여기 있는 세 개에 있는 사주를 한번 보고 정말 그렇게 살고 계시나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사주. 제가 그 사주에서 주인공으로 삼는 사람들은 늘 가운데다 두고요. 양쪽에 있는 사주는 이 주인공 사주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서 실제로 증명하거나 증빙할 수 있는 조건으로서 이런 구조인데 정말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 안 그러면 호신쌤이 맨날 소설책을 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증명하는 요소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분은 신유년생이니까 지금 한 40대 초중반 정도 되신 분이신데요. 우리 사주를 구조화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천간에 재성을 올리고 있죠. 자, 신유년, 정유월, 계묘일, 임술시 구조인데 이 사주에서 눈여겨볼 거는 우선 합이 걸려 있는 게 어디에 있나 한번 보면, 합이라는 거는 긴밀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다. 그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세요. 뭐 합돼서 못 쓴다. 뭐 정이 많아 안 좋다. 그런 관법은 <laughs> 진짜 최악의 쓰레기 관법이라고 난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뭐 꼭 이런 느낌 있죠. 뭐 그런 거. 저도 좀 옛날 사람이라. 예를 들어서 여자분의 소개팅에 정우성이 나왔는데 너무 잘생기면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정신 나간 거죠. <laughs> 참, 너무 잘생기면 안 좋다? 아, 참. 지금 장난하냐고 지금. 그래, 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 맨날 만나는 사람이 뭐 원빈하고 정우성이면, 아, 나 이제 잘생긴 애들 싫어. 뭐 그거는 호강에 초친 사람들이 하는 말이고, 아, 내 평생 지나가는 정우성이라도 한번 먼발치에서 봤으면 좋겠다. 만약에 이런 느낌이라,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정우성이 누군지 잘 모를 수도, 그 있잖아, 저기 전두광 때려잡으려다가 그만 감옥에 가신 장군, 있죠. 그 서울의 봄에서 그 주인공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몰입이 잘 안 됐던 영화 이거 있죠.
그쵸. 아무튼 꼭 그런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합 얘기하다가 딴 데로 샜는데 뭐 합 때문에 안 좋다가 아니라 아 그냥 합은 합이고 충은 충이고 형은 형이고 다 나름대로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구나. 뭐 이런 식으로 봐야지 뭐 너무 이건 좋고 이건 안 좋다라고 머릿속에서 너무 재지 마세요. 일단 합은 연결성이 좋다잖아. 그럼 쓰기 좋잖아. 그럼 사주에서 일단 연결성 좋은 거부터 먼저 쓰고, 그럼 연결성 좋은 게 1순위로 쓰기 좋은 거고, 연결성 없으면은 그러면 뭐 형이든 충이든 암합이든 뭐 그다음 2순위나 3순위, 4순위 걸 알아보면 되니까. 뭐 요 사주는 이렇게 연결성이 좋네. 그쵸? 이렇게 연결성이 좋고. 그쵸? 그러면 이게 뭐야? 사회의 돈과 내 뒤에 있는 겁재가 연결이 잘 되네. 그쵸? 근데 사회의 돈과 나하고 연결성이 별로 안 좋네. <laughs> 그쵸? 그 다음에 특히 이거 봐요. 이렇게 봐, 이렇게 위아래를 같이 보자고. 저 위에서 합과 밑에서의 합은 좀 가방의 이중 안전장치 같은 거예요. 뭐 그죠? 뭐 위에는 연결했는데 밑이 열려 있을 수도 있고, 뭐 밑은 연결했는데 위가 열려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니까. 보이는 측면에서는 합이 됐는데 실제 밑에서는 쇼윈도우일 수도 있냐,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기 그 쇼윈도우 부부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쇼윈도우 부부라는 말을 명리적으로 설명하면 어떤 형태에서? 천간에서는 합인데 지지에서는 충이나 형이나 귀문이나 뭐 이런 형태가 벌어진 거, 뭐 이런 식. 근데 이제 정말 그 인고 부부인데 실제로도 인고 부부다. 그럼 천합지합인 거죠. 겉으로는 대면대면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인고 부부다. 그러면 천간에서는 합이 안 되는데 지지에서는 뭐 암합이든 육합이든 뭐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위에서 합인데 아래에서 형충 귀문 걸려 있으면 이제 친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밑에서는 따로 산다, 뭐 사이 안 좋다, 뭐 보기만 하면 으르렁댄다, 뭐 이런 형태가 나죠. 갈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니까. 자, 이거 사주에서 이런 구조가 그야말로 사회의 재성과 내 뒤에 있는이라는 거는 보죠. 여기가 한편, 여기가 한편인데 개인의 영역. 여기는 이제 개인적 영역이에요. 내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 개인적 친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 여기는 사회적 관계고 여기는 개인적 관계인데 시주에 있는 임술과 사회의 돈이 연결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사주를 좀 부정적으로 좀 무서운 소리 많이 들으면서 좀 모든 관점을 좀 의심의 눈초리로 보게 되면 보통 이런 형태의 사주를, 지금 여기 다 비슷한 구조들인데 지금 이런 형태의 구조를 보면 내 뒤에 겁재가 내 돈을 뺏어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해되죠? 이해는 되는데 과연 그럴까? 보면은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
그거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watching 현상이에요. Watching이 뭐죠? 내가 우주를 바라보는 대로 우주가 나를 대한다. 내가 가끔 얘기하면 그 김춘수의 꽃이죠. 내가 그 꽃을 무엇이라고 지정을 했더니 그 꽃은 나에게 무엇이 돼서 다가왔다. 그럼 뭐야? 겁재를 도둑놈이라고 내가 바라보면 겁재는 도둑이 돼서 나한테. 그럼 이 사주를 보고 겁재가 네 돈을 가져갈 것이지 절대 동생들과 자식들을 조심하라. 친구 조심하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정말로 맞아요. 친구가 내가 사고 싶은 옷을 가로챘어요. 뭐 내가 원래 취업하려던 데를 걔가 갔어요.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내 돈을 훔쳐갔어요. 원래 나한테 대출 들어오는 건데 걔한테 갔어요. 이런 식의 얘기들이 들어오는데 그렇게만 활용을 하면 안 되죠. 그런 사람들도 일부 있을 거야. 근데 그거는 사주 잘못이 아니라 본인이 인생을 그렇게 썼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한 5건에 한 건 중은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이 사주의 원리를 우리 이용하자고요. 사주의 원리를 이용해. 자, 이 정화라는 재성이 겁재를 이렇게 점프 뛰어서 넘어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그럼 정화가 나를 거쳐서 가는 거예요. 정화가 나를 거쳐서. 그럼 이게 딱 어떤 느낌이야? 그 사회의 재성이면 어떤 일거리를 다룰, 재성을 다룰 사람을 내가 소개시켜주고 통행세 소개료를 받으면 되잖아. 소개료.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파출부 아줌마 좀 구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좀 가려 했더니 아, 나 파출부는 싫은데. 아, 내 주위에 파출부 잘할 만한 사람 있어. 그럼 보내주면 되는 거잖아. 이런 사주가 인테리어 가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인테리어 가게, 보통 동네 아파트 단지의 인테리어 가게는 만능 인테리어거든요. 도배 좀 해주세요. 그러면 도배사 보내주고, 저기 뭐죠, 벽지 좀 페인트 좀 칠해주세요. 그럼 페인트 보내주고, 수도 고쳐주세요. 그럼 수도 고쳐주고, 장롱 고쳐주세요. 그럼 장롱 바꿔주고, 싱크대 설치해주세요. 그러면 거기서 카탈로그만 딱 펼치고 요거 하면은 이제 사람 보내줘. 그리고 그거 연결해주는 그 인테리어 가게 사장님은 소개료 받아. 그걸로 중개료 받잖아. 가끔 그 인테리어 가게 사장님이 직접 와서 전구를 갈아 끼기도 하고 뭐 이렇게 도배를 해주기도 하고 싱크대를 바꿔주기도 하지만 어떻게 그 모든 걸 다 하겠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한두 개고 나머지는 보통 기술자들을 불러준다고. 그러면서 10%씩 받는다고 보통은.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다 소개받는 사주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합돼 있죠. 이것도 소개잖아. 근데 이런 사주 형태가 싫어. 나 겁재한테 소개 안 해줄 거야. 내 거야. 내가 가질 거야. 이거 4살짜리 꼬맹이죠. 이 꼬맹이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요, 그때 이 돈이 나를 패싱해요. 이렇게. 그럼 패싱해. 이런 곤란하다고. 패싱을 안 하게 하려면 나를 거쳐가게 해야 돼. 저를 통해서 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사람과 돈을 연결하는 구조잖아. 그쵸? 적합한 사람이잖아. 여기 합 걸려 있잖아. 그럼 적합한 사람이잖아. 내 뒤에 있는 임수는 내 덕분에 정화와 연결되는 거야. 이 돈이 누구랑 가까워? 나랑 가깝잖아. 나랑 가깝지만 멀리 있는 사람하고 합이 더 잘 되잖아. 하지만 내가 바로 달려가서 할 수 있지만 근데 내가 잘하겠어? 내 뒤에 있는 애가 잘하겠어? 더 잘하는 애한테 해야지. 내가 괜히 수도 고치다 망치지 말고 수도 전문가를 보내서 깔끔하게 일을 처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가서 일을 하면은 하루에 한 건밖에 못 하겠지만 소개를 해주면 하루에 한 10건이고 20건이고 30건이고 할 수 있잖아. 잘하는 사람 소개시켜주는 형태예요. 요 사주는 어떨까? 요 옆에 있는 요 사주. 이 사주는 천간에서 합이 아니죠. 이 사주는 지지에서 합이죠. 이렇게 묘술합. 근데 묘술합도 있고 묘진방합도 있고 또 묘술합도 있고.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 있는 진술충들끼리는 서로 잘 융합이 잘 안 돼요. 진술충이 융합이 안 되는데, 근데 이 묘목이 지금 다 해결하고 있죠. 묘목. 이런 걸 보고 이제 이게 진술충의 삼자합이 되는 거거든요. 진토하고 술토에서 공통으로 합하는 글자가 두 개가 있는데 묘목이라는 글자하고 유금이라는 글자. 유금이라는 글자로 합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묘목이라는 글자로 합을 하면은 식신상관이 요 편관을 제살했네가 되는 거예요. 제살했네. 근데 보통 이럴 때 보통은 저 합이라는 글자가 상당히, 합에서는 왕지를 차지하고 있는 애가 보통 주도권을 많이 가지고 있죠. 왜냐면 이게 묘목이 술토 다스려주고 진토 다스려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천간에서가 아니라 지지에서. 자, 지금 이 사주는 요 임술이라는 이게 여자분이신데 경술년생이니까 지금 나이가 50 중반 정도 되셨죠. 임술이라는 분이 사회에 경술이라는 남자와 경진이라는 남자가 다 나를 이렇게 편인적으로 이렇게 이뻐해주고 좋아주고 도와주려고 하는데, 금생수를 시켜주려고 하는데, 근데 요게 진술충 하니까 내가 직접 나서면 튕겨나가거나 분쟁 생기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랬더니 내 뒤에 토끼 같은 겁재인 계묘를 데려다가 이분을 통해서 요 진술충을 요분이 이렇게 싹 해결을 해. 되게 신기한 사주인데 이분 직업이 유흥술집 주점 마담 사장님이세요. 자, 그럼 이게 단란주점 사장님이셔. 단란주점 사장님이신데, 그러면 이제 이게 단란주점 사장님이시면 요 글자가 지금 뭐를 나타내는가가 지금 나오죠. 이분들이 누구야? 편관들이죠. 편관. 남자들이죠. 남자들. 근데 진술충의 남자들이니까 폭넓은 남자들이죠. 진토부터 술토까지 우리는 손님이 다양해요. 같은. 그렇죠. 이런 성향의 남자부터 저런 성향의 남자까지. 그러면 뭐 술토는 인정 많고 사랑 주려는 남자고, 요 뭐죠? 아니. 술토는 돈 많은 남자죠. 요 재물을 숨기고 있잖아. 화기운을 숨기고 있으니까 돈 많은 남자가 나 좋아한다 그러고, 진토는 힘이 돼주는 남자, 응원해주는 남자, 뭐 근데 돈은 없는 남자, 뭐 그런 형태가 되겠네. 이제 그런 남자들끼리 서로 모이면 진술충이면 한 자리에 앉혀놓으면 서로 사이가 안 좋겠죠. 그러니까 나를 이쁘다 이쁘다 해주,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사주가 보통 어떤 영화에 보면은 한 여자를 두고 두 남자가 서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그 두 남자의 성향이 이수일과 심순애 같은, 이수일과 김중배죠. 그 사랑은 하는데 돈이 없는 그 사람과, 그렇죠? 이수일인가 그게? 그러니까 김중배는 이제 다이아몬드를 내세우면서 너 내가 좋아 다이아몬드가 좋아 뭐 이런, 너 거지가 좋아 <laughs> 다이아몬드가 좋아 뭐 이런 거죠. 예, 둘이 이렇게 경쟁을 하는데 이 둘이 만나면 이게 부딪히고 깨지고 싸운다는 거예요. 사실 이분은 누굴 좋아할까? 이 개인적 취향은 그 술이잖아. 안방은 누가 잘 들어와? 술이 잘 들어오겠네. 근데 가까운 동네는 자꾸 누가 있어? 진토. 우리 동네 단골은 진토고 먼 데서 가끔 돈 많은 손님들이 이렇게 가끔 와서 안방에 머무르다 가시는데 요 손님들을 끌어당기는 유인책이 누구겠어요? 맞아. 손님 끌어당기는 유인책이 요 분이죠. 요 분. 그쵸? 근데 이게 토끼 같은 분이죠. 그러면 이분은 어떤 분일까? 젊은 여자. <laughs> 젊은 직원. 그죠? 뭐 동업자 같은 거죠. 겁재의 관계면은 겁재는 내 돈을 가져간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겁재는 나와 음양이 다른 존재니까 내가 잘하는 건 걔가 못하고 내가 못하는 건 걔가 잘하고 나의 장점은 걔의 단점이고 걔의 장점은 나의 단점인 거예요. 그래서 겁재와 함께 움직이면 서로 장단점 보완 현상이 나타난다. 근데 이게 사이가 좋기가 쉽지가 않아서 문제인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마음 인품이 꽤 높아야 돼. 왜 안 그러면 내가 못하는 걸 걔가 잘하면 막 시기 질투하고 부럽고 내가 잘하는 걸 걔가 못하면은 이게 무시, 갑질, 아, 너 그런 것도 못하냐? 저 바보 아니야? 야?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게 쉽지 않은 거야. 근데 이제 인품이 어느 정도 돼야 내가 못하는 걸 상대가 잘하면 야, 너 그거 할 줄 알아? 야, 너 능력 있구나가 되는 거고 내가 잘하는 걸 걔가 못하면 아, 너 그거 못하는구나. 다행이다. 난 그거 잘하거든. 내가 그거 도와줄게. 그 대신 너가 못하는 건 내가 못하는 건 네가 좀 도와줘. 이런 형태가 겁재 관계죠. 협력 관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임술은 아무래도 이제 이 단란주점 같은 데는 그 아무래도 50대 주인이 운영하는데 좀 애로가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40이 넘어가면은 젊은 토끼 같은 여자분을 데려서 이게 묘가 뭐겠어? 이게 묘가. 상관이면 애교죠, 애교. 이게 애교 있는 여자. 임술이 애교가 있을까? 임술은 약간 리더 대인배 같은, 야, 너 손님이냐? 야, 난 사장이야! 이럴 수 있는 분이죠. 이렇게 약간 애교하고 약간 거리가 멀죠. 사실 애교는 인묘진 계열에서 좀 있어 보이는데 술토는 좀 그렇게 없죠. 신유술이니까 장군님 같은 분이시죠, 이제. 그러니까 임술은 임술, 백호괴강을 가지신 분인데 시주의 계묘라는 글자를 통해서 이렇게 묘진방합과 묘술합으로 연결시켜요. 그래서 이게 손님 끌어오는 형태로 시주의 계묘를 이용을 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끌어오는 형태가 내가 끌어오기보다는 요 뒤에 묘목이 있어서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온다. 그리고 나도 밑에서는 묘술합으로 서로 공생관계죠. 봄하고 가을의 연합이니까 역시나 봄에는 이게 풍성하지만 저게 없고 가을에는 저게 풍성하지만 요게 없는데 서로 뭐 해산물 많이 나오는 나라랑 저기 광산 많이 나오는 나라랑 서로 합쳐가지고 뭐 같이 하자. 뭐 약간 이런 느낌 같은 거죠. 자, 이런 형태는 시주에 있는 비견겁재를 이용하여 사회궁에 있는 인자들을 내 쪽으로 끌어오게 하는 역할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